공구우먼 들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많으실 텐데, 요 딱 일봉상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잘 돌려놨거든요. 굉장히 잘 돌려놨어요. 그래서 224선 딱 지지하고 있는 형태인데, 지금 15분봉상 봤을 때도 여기까지 한번 디딜 수는 있어요. 6,300원까지. 6,300원까지 한번 디딜 수 있거든요. 여기 디딘 다음에 이제 또 움직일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잘 담아보세요. 뭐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도 이런 대응을 여러분들 저희 공개 추천 대응방 오시면은 다 잡아드립니다. 이제 VIP 회원이 되셔야지 여기 오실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공구우먼 여기서 한번 잘 활용을 해보셔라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대략 한 6,300원 라인이네요. 6,290원 라인. 그쪽에서 뭐 물을 타시던지 해가지고 슈팅 나올 확률 굉장히 높으니까 잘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